다음 그림과 같은 입체 도형의 부피를 구하여라 그랬습니다. 자, 부피는요. 부피는 어떻게 하죠? 밑넓이. 자, 이 아래쪽 밑넓이 곱하기 높이죠. 항상 그렇습니다. 기둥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인데요. 자, 밑넓이가 특별하네요. 밑이 보니까 부채꼴 형태예요. 각도는 백이십 도, 반지름은 사. 자, 부채꼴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더라? 자, 먼저 원 전체를 구하는 겁니다. 반지름이 사인 원을 구하세요. 원 넓이를 구하면 사, 사, 십육 파이죠. 그런데 그거는 전부 다를 구한 거고, 실제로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은 그 중에서 얼만큼만? 백이십 도 부분만 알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십육 파이의 삼백육십 도 중에서 백이십 도만 구합니다. 그게 밑넓이죠. 부채꼴 넓이에요. 그러면 이거 넓이가 되는 겁니다. 자, 이쪽 넓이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곱하기 높이 U. 약분하고요. 육육에 삼십육, 육이 십이. 또 약분되죠. 계산하면 삼십이 파이입니다. 답은 오 번 되겠어요.